로마서 8장 31절부터 39절의 말씀을 같이 교독하려고 합니다. 로마서 8장 31절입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다 함께요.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전 성경을 읽다가 가장 감동되는 부분들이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십자가에서 예수님께 천국에 대한 약속을 받은 그 한 강도의 사건을 보면은 가슴이 뭉클뭉클해요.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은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도 그는 구원을 받았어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건 예수님 믿는다라는 것이 뭘까라는 것을 우리에게 아주 한눈으로 보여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예요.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 절대로 천국 갈 수 없을 것 같은 사람, 희망이 전혀 없는 사람. 그런데 그가 그 짧은 순간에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그리고 그 진담 어리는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이 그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그게 보였어요. 물론 그는 소문으로도 좀 들은 게 있었을 거예요. 그럴 때, 아, 이 예수님이 정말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맞구나. 그래서 자기는 아무 자격이 없지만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좀 조금만 기억해 주십시오. 그 조그마한 믿음, 그 겨자씨만한 그 믿음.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하십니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진 구원의 역사예요. 예? 우리 모두 다, 여러분 모두 다 그런 사람이다라는 거죠. 이 사실을 알려주는 것이 어디입니까? 그것이 바로 교회, 교회. 그래서 구원은 교회에만 있다라고 그래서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그래서 억울하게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지만, 그러나 양쪽에 있는 이 두 강도는 다르잖아요. 그들은 너무나 악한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당시 가장 참혹한 십자가형에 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악인 중에 악인, 죄인 중에 죄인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게 당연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이 그 십자가에 달려 죽기 직전에 천국을 약속을 받았어요. 무엇 때문입니까? 그 예수님이 구주라고 믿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예? 이 사람은 지금 앞으로 착하게 살 기회도 없어요. 바로 죽기 직전이에요. 그런 그가 예수님 <clears throat> 믿었다는 그 사실 하나 때문에 천국에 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로마서 8장 31절부터 39절의 말씀을 대고 있는데, 그 앞에 이 로마서 1장부터 8장에 이렇게 구원을 받는 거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내용이다. 구원에 대한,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 사실에 대한 것을 아주 조목조목 조목조목해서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의 강도가 구원을 받았다면은 지금 예수님 믿는 우리는 더 말할 나위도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는 아주 어마어마한 약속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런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향해서 5가지의 아주 웅장한 질문이 나오고 있어요. 바로 이 질문들은 우리로 하여금 자부심과 그리고 자신감을 안겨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느냐? 31절 하반절에 보시면은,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랬습니다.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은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이렇게 아주 쉽게 잘 번역이 돼 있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편이다라는 거예요. 내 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편인데 누가 나를 대적할 수가 있느냐? 이런 말씀이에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내 편이신 게 중요한 거예요. 내 편이신 게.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실까라는 거잖아요. 우리나라 사람과는 달리 히브리 사람들은 긍휼이라고 하는 것이 창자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창자. 우리가 보면 생뚱맞죠. 그런데 이제 히브리어라든지 이런 어원을 보면은 이제 그런 게 이해가 좀 돼요. 히브리 사람들의 사고는 긍휼은 창자에 있다, 이제 그랬어요. 창자에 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창자에는 우리를 향한 긍휼이 가득 차 있다는 게, 우리 창자에는 배설물만 있는데 하나님의 창자에는 긍휼이 가득 차 있다. 이렇게 유대인들은, 이 히브리 사람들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긍휼이 아무에게나 찾아오는 것은 아니잖아요. 예? 하나님의 긍휼은 누구에게 찾아올까요? 누가복음 1장 50절에 마리아의 그 찬가에 보면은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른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누구를 두려워해야 된다고요? 누구를? 하나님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에게는 이 하나님의 긍휼이 가득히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가득히 들어온다. 그럼 이 두려워하다라는 말의 히브리어가 야레라고 그래요. 야레. 히브리어는 야레, 그리고 헬라어로는 포베오라고 그래요. 포베오. 근데 여기에는 세 가지의 뜻이 담겨 있어요. 세 가지 뜻이 두려워하다, 공경하다, 예배하다. 포베오는 두려워하다, 공경하다, 예배하다. 이 말씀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공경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에게 무엇이 임한다? 긍휼이 임한다 하는 거예요. 긍휼이. 하나님의 긍휼이 그런 사람에게 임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자세로 예수님을 맞이하는 자, 믿는 자에게는 그 하나님의 창자에 가득한 긍휼이 그에게 부어진다. 그런 사람에게는 인생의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인생의 반전이. 성경 몇몇 곳에 이렇게 인생의 반전을 누린 사람이 있어요. 특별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이런 포베오의 이 반전이 일어났어요. 처녀인 그녀가 메시아를 품고 나올 수 있다 그랬어요. 깜짝 놀랐잖아요. 처녀인데. 예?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그렇게 동정녀 탄생을 알려줬을 때 처음에 마리아는 두려워했어요. 그로 인해서 어떤 일이 생길까 생각만 해도 끔찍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알려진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는 주의 여종이오니 주 뜻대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거를 받아들였어요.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그 결과 저 외지인 비주조가 사는 저 갈릴리 지역에서, 그리고 갈릴리에서도 한촌인 저 나사렛 산골 마을의 처녀 마리아는 하나님의 아들을 품는 위대한 역사를 이룰 수 있었다라는 거죠. 누가복음 1장 46절에서 56장은 이 마리아의 찬가를 보면 그냥 단순한 찬양이 아니에요. 특별히 48절에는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그랬고, 50절에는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른다 그랬어요. 이 안에 보면은 비천한 자를 돌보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그 성탄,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메시지와 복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 자신을 잘 살펴서 깨달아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그 히브리 산파들이 나오잖아요. 산파들, 예? 애를 받아내는 사람들 말이죠. 그런데 그 애굽의 왕 바로가 뭐라 그랬습니까? 불러가지고, 야, 내 말 잘 들어? 안 들으면 죽어! 그러면서 히브리인들이 낳는 자식이 딸이면은 살려주고 아들이면은 반드시 죽여라. 안 그러면 너 각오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애굽 왕 바로로부터 이 죄의 압력을 받았어요. 죄의 압력을. 하지만 이 산파들은 그런 바로보다도 누구를 더 두려워했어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더 경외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남자 아들이 태어났는데도 안 죽였어요. 안 죽였어요. 안 죽였어요. 출애굽기 1장 21절에 보면 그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포베어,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떻게 됐다고요? 바로에게 죽임을 당했습니까? 아니에요. 바로는 거기에 대해서 뭐 더 어떻게 한 게 없고 오히려 하나님의 더 큰 축복을 받았다 그랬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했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면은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가 나와요. 고넬료, 로마 사람이에요. 사도행전 10장 2절 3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여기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바로 포베어, 포베어. 예.
그는 유대인에게만 구원이 있고 이방인에게는 구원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시대에, 그때 이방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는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가 직접 그곳에 자기가 사는 집에 오게 해서 그 베드로에게 직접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았어요. 성경에 보니까 그때 성령이 내렸다. 성령이 내렸어요. 그래서 감동이 된 베드로가 이 고넬료와 거기 있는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더라 그랬어요. 세례를 주었더라. 얼마나 놀랍습니까? 왜 이렇게 됐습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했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경외했기 때문에 그랬다. 오늘 보면 37절에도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러면 그분은 우리 편이라는 얘기 아니에요. 우리 편, 우리 편이다라는 거예요. 넉넉히 이긴다라는 것은 이기고도 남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셔요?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사랑하시는 분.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거예요. 겨우 이기는 게 아니고 넉넉히 이긴다. 우리를 사랑하셔 주시는 그분의 힘을 입어서 우리는 이기고도 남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느냐? 누가 우리를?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들에게는 아무도 대적할 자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믿습니까? 두 번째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32절 말씀이에요. 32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주시는데 얼마나 주신다 그랬어요? 모든 것을 주신다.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다 주신다 그랬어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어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아들을 내주셨다. 아들까지 내주신 분이 그보다 못한 것들을 왜 우리에게 왜 안 주시겠느냐? 아들도 주셨는데, 예? 우리를 위해서 가장 귀한 아들까지 아끼지 않으셨는데, 그러니까 아깝지 않고 우리들에게 귀한 것들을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주시겠다. 그것도 누구에게? 우리에게 주시겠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 우리에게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십자가, 십자가. 아들을 주신 게 십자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아들을 우리에게 내주셨어요. 이렇게 가장 소중한 아들까지 주셨는데 왜 다른 것들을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다른 모든 것들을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들과 함께, 구원과 함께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뭘 줘요? 이길 힘도 주시는 거고 지혜도 주시는 거고 능력까지 주신다라는 거죠. 이렇게 예수님을 주셨다라는 것은 모든 것을 주시겠다는 메시지예요.
그걸 받는 방법이 뭘까요? 그걸 받는 방법? 그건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기도. 예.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 않겠어요? 기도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이고 뭐 하나님께서 알아서 주시겠지. 안 주셔요. 안 주신다고요. 기도하셔야 주셔요. 네. 예. 그냥 뭉클해요. 하나님 모든 거 다 아시니까 다 주세요. 이거 다 알아서 해주세요. 그런데 나 모른다고 안 주셔요. 원하는 거 있으면 구체적으로 하나님 뭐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여러분의 목소리로 구하시라고요. 그러면 부르짖어 기도하면은 응답해 주신다 그랬단 말이에요. 세 번째, 누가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누가 고발하겠느냐 알았어요. 33절입니다. 33절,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새번역 성경은 이 내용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누가 감히 고발하겠습니까? 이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세상에서 여러분 고발하는 역할 누가 해요? 고발? 재판정에서 고발 누가 해요? 검찰이. 검찰이 고발하고 변호사가 변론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검찰이 고발을 한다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택해서 하나님의 것으로 선택된 자를 누가 고발할 수 있느냐? 이렇게 지금 반문하고 계시는 거예요. 고발하다 헬라어로 ἐγκαλέω 그래요. ἐγκαλέω, 고소하다, 비난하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저 사람은 내 거 이랬어요. 내 거, 내 거. 그런데 누가 하나님 거로 하는데 누가 고발하겠느냐? 나를 고발하겠느냐? 하나님 건 나한테 고발하는 건 하나님께 대드는 거 아니겠어요? 예. 왜 아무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발하지 못할까요? 그분은 창조주이시고 온 세상의 만물의 주인이시잖아요. 주인. 예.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우리를 선택을 하셨어요. 선택을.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과 권세로 택함을 받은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택함을 받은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누구의 소유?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소유. 너는 내 거 그러신 거예요. 근데 누가 감히 하나님의 소유인 우리를 누가 건드리겠느냐? 건드릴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는 게 이렇게 놀라운 일인 거예요. 이렇게. 네 번째는 누가 정죄하리요? 누가 정죄하리요? 34절입니다. 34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세상에서 여러분 정죄하는 건 누가 해요? 정죄. 정죄. 고발하는 건 검찰이 하고 정죄하는 건 누가요? 판사가 해요. 판사. 판사가, 예, 판사가 한다고요. 예. 정죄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카타크리노인데 죄가 드러나서 유죄 선고를 한다 이런 뜻이에요. 죄가 있기 때문에 유죄 선고를 한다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죄를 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유죄 선고를 마땅히 받아야 합니다. 근데 뭐라고 했습니다? 아무도 못한다 이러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우리를 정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정죄하지 못한다. 나는 죄를 짓고 살았는데 과거를 되돌아보면 그렇잖아요. 예. 저도 그랬어요. 어렸을 때 우리 외할머니가 참기름을 가져와서, 참기름을 그것도 대병에다 이렇게 가져왔어요. 가져와서 부엌에 부뚜막에 놔뒀는데 제가 뭐 하다가 탁 쳐가지고 그게 쾅 쓰러져서 깨먹었어요. 깨먹었어요. 그 귀한 참기름을 그 외할머니가 가져오셨는데 놀래고 나 도망갔는데, 예. 근데 내 동생이 근처에 있었고 내 동생이 다 뒤집어 썼어요. 예. 그래갖고 그다음부터는 제가요 부흥회 때마다 회개하라 그러면 난 참기름 참기름 회개했어요. 아, 그 과거에 그런 게 있잖아요, 그죠? 예, 참 그런 일이 있어요. 근데 이 정죄하다의 반대말이 뭔지 압니까? 의롭다 하는 거, 의롭다. 정죄하다의 반대가 의롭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의롭다라고 선고를 하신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은 거 분명해요. 하지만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하셨어요. 그것도 단 한 번의 선고로 탁 완료가 되었어요. 완전히 끝났어요. 그 누구도 이런 우리에 대해서 다시 정죄할 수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 근거가 뭡니까? 첫 번째 근거가 33절 하반절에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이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판결을 하는 사람은 판사일지 모르지만은 판사가 아니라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하나님께서 너는 지옥, 너는 천국, 그 끝이 그냥 하나님께서 하시면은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우리에게 판결을 그렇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 우리를 의롭다라고 선언해 주신 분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을 의롭다 하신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하나님이시. 이건 뭐 지방법원, 고등법원, 무슨 대법원에서 무슨 뭐 삼심제가 아니고 단심제, 단심제, 단심제. 그냥 하나님께서 선고로 그냥 완전히 완료가 된 거예요. 너는 의롭다라고 하나님의 선고로, 선언으로 이 선고가 완전히 끝나버린 게 그게 바로 우리들인 거예요.
로마서 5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렇게 됐어요. 우리가 의롭다라고 판결을 받은 근거가 뭐라 했어요? 우리의 믿음 때문이다. 믿음 때문. 저는 뭐 여러분의 믿음이 얼마인지 모릅니다. 어떤 분은 겨자씨만한지 주먹만한지 바위덩어리만한지 모르지만은 어쨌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 때문에, 그 겨자씨만한 믿음 때문에도 구원받는다는 사실이에요. 이 은혜를 누린다라는 얘기예요. 예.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는 게 그렇게 중요해요. 예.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게 뭡니까? 예수님 믿습니까? 믿는데 여러분, 어떻게 믿어요? 그 말을 못 하셔요. 여러분, 말 당당하게 해야 돼요. 예수님 믿는 건 두 가지를 믿는 거예요. 두 가지. 첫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걸 내가 믿습니다. 둘째, 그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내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신 나의 구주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나의 구주이다라는 것을 믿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 믿는 거예요. 이게 정확한 대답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물으면 그렇게 대답하면 돼요. 그게 100점짜리 대답인 거예요. 예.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에 대한 최종 판결자이세요. 그런데 그 누가 그런 우리를 정죄한다? 아무도 없다. 아무도. 이게 진정한 구원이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근거는 34절 하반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34절 하반절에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셔갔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셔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날마다 날마다 간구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의 정죄할 수 없는 근거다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중보자요 보호자요 변할 수가 없어요. 아무도 우리를 다시 정죄할 수가 없어요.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가 바른 길 가도록 도와주시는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믿음으로 사는 것 아니겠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그래서 끊으리요. 35절에는 이 말씀은 확신에 찬 말씀이에요. 나는 확신한다. 그래서 확신한다. 예? 아무도 그 무엇도 그 누구도 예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이 뭐예요? 31절에는요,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 편이신 하나님 나왔고, 32절에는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그 십자가에 내주신 하나님 이렇게 나왔고요. 33절에는 우리를 택하여 의롭다고 하신 하나님 이렇게 나왔고요. 34절에는 십자가 부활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예수님이 아니냐 이렇게 나왔어요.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예. 그런 우리를 끊으려고 하는 게 있어요. 끊으려고 하는 게, 어떻게든지 넘어지게 하려고, 어떻게든지 우리를 무너지게 하려고, 지옥에 끌고 가려고 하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들을 주님께로부터 이 연줄을 끊으려고 하는 게 뭐냐라고 할 때 35절 하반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이런 것들이 우리 낙심하게 하고 끊어버리게 하려고 하는 것들이, 여러분에게 환난이 있습니까? 역경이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박해를 받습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험입니까? 칼입니까? 이런 것들이 아무리 아무리 설쳐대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습니까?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으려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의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37절의 그 결과가 이렇게 나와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넉넉히 이긴다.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으려고 하는 것들의 그 싸움이 계속 있는데, 그런데 아무도 이길 수 없다. 아무도 이길 수 없다. 오히려 우리는 넉넉히 이긴다 그랬어요. 아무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그랬어요. 그 확신을 사도 바울은 38절 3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서 바울이 하고 싶은 말씀이 뭡니까? 이런 구원의 확신이라는 거예요. 이런 구원의 확신. 예? 다른 어떤 피조물도 아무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확신하는 거예요. 나는 확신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살아가느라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죠. 자녀의 문제도 있고, 불편함도 있고, 오해도 있고, 감정 상하는 데도 있고, 섭섭한 일도 있고, 또 이번 명절에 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요. 또. 예. 근데 여러분, 이 확신을 가지고 사세요. 확신을, 승리를 확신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구원 받았잖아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니까요. 예. 여러분들은 이 다섯 가지를 다 혜택 볼 사람으로 이미 정해졌다니까요. 예. 그 어떤 것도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그랬잖아요.
이 사실을 확신하면서 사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다른 것들 더 첨가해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더 첨가한 게 뭐가 있습니까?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것을 나는 확신한다 이러는 거예요 지금. 예. 이런 확신을 가지고 험하고 악한 이 세상을 여러분 믿음으로 당당하게 사세요. 예. 연세가 높으신 분들은 살 날이 조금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노력하시면 돼요. 그죠? 확신 가지시고 노년을 멋지게 사시기 바랍니다. 젊은 분들은 상급 받을 기회가 좀 많아요. 상급 받을 기회가 많으니까 믿음을 가지고 상급을 받을 일을 듬뿍 하고 조금 천천히 오세요. 젊은 사람들은 없나? 예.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이 믿음을 가지고 확신하면서 당당하게 살아가십시다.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께 선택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한 주간 당당하게 사시고 다음 주에 승리의 깃발을 꽂아놓고 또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영주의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불러주셔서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리고 다섯 가지의 이 확신을 가지고 살 수 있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미 천국 갈 일을 예비해 주셨으니 하나님 이 당당함을 가지고 한 주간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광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